어, 여기 그거네.
뭐야?
차이, 여기 중국집이네.
어?
여기 중국집이네.
어? 음식 하는데 도와주는 거라고?
야, 나 또 이거 또 설거지 걸릴 것 같은데 또.
어, 여기 형 혼자 해서 괜찮나?
어, 괜찮아, 괜찮아. 금방, 금방.
괜찮아요?
어, 금방, 금방, 금방.
야, 일단 들어가 보자.
알았어요. 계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니, 아홉 시 반까지 오신다더니 열 시 오시면 어떻게 빨리 들어오세요. 아홉 시 반까지 오신다더니 열 시 오시면 어떻게 빨리 들어오세요.
아,
어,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진짜로요?
우산 여기 꽂고 일단 청소부터 하셔야 돼.
뭐, 뭐, 뭐 도와드리면 될까요?
바닥 청소부터 해야 돼요.
아.
저희가 열한 시 영업 시작이라 빨리빨리 해주셔야 돼요.
어.
자, 장갑 끼시고
네, 입으시고, 네.
아, 네.
앞치마 두르시고.
아, 너 오자마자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얼렁얼렁 해야 돼요.
와, 되게 옷이 화려하시네요. 어디.
네.
아, 여기서 밤무대 뛰세요?
<laughs> 아, 예.
지배인이에요.
네.
아,
저희, 저희 가게 간판 스타.
아, 예.
예, 물기가 너무 많으면 안 돼서 물기 좀 떨어지면은 갖고 한번 이쪽으로 오시고.
저,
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안쪽 먼저 닦으신 다음에 의자 밀어놓고 바깥쪽으로 닦아주셔야 돼.
아.
다시요. 예. 이게 앞으로 가면서 닦으시면 안 되고 뒤로 오면서 닦으셔야지 발자국이 안 생겨요.
네. 어.
이쪽부터 이쪽부터.
아, 그러네.
똑같이.
네네네네네.
빨리빨리 청소 끝내시고 양파 까셔야 되니까 좀 서둘러 주세요. 아셨죠?
네, 뭐라 그런지 하, 뭐라.
아셨죠?
네, 뭐라 그런지 하, 뭐라.
바빠요, 바빠. 열한 시부터 손님 밀어오기 시작하는데 이제 오시면 어떻게 빨리빨리 하세요. 빨리빨리.
네.
빡빡 닦아주세요.
네. 허리 아픈데요? <laughs> 진짜 바쁘시네. 오케이.
저쪽 위에는 다 했어.
다 했어. 저기도 다 했어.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했어.
그럼 청소 마무리 되셨으면 이제 양파 까야 되니까 준비하세요.
네.
네, 양, 양.
양파, 양파, 양파.
양파.
와, 양파, 양파.
아, 안녕하십니까.
와, 양파가 엄청 많네요.
와, 이건 내가 이렇게 큰 양파 처음 봐.
메론이야, 메론. 메론.
와, 진짜, 진짜 커.
자, 일단 여기 칼을 잡으시고 이게 딱 찔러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돌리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깐 것은 일단 나누시면 됩니다.
와, 진짜 빨리 하시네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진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뜯으면 되네. 이렇게 해서 싹 뜯으면 돼.
와, 얘는 지금 이 껍질이 짜증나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그죠?
그죠? 붙어가지고
네.
저희는 우리 아침에 이거 다섯 마리씩 갑니다.
그렇게 많이 몇 시간 걸리세요?
삼십 분이 다 까죠?
삼십, 와.
삼십 분이요? 우리 민폐네? 나 지금 하나 까는데 한 십 분 걸린 것 같아요. 나는 지금 칼을 거꾸로 하고 있었어. <laughs> 그거를, 칼 나를 반대쪽으로 하고 있었어요, 여태껏.
이게 사실은 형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게 더 빨라. 이렇게 살짝 떠놓고 이렇게 하는 게 더 빨라.
그지?
아이, 장혁 장님은 많이 해보시고.
아, 저 장난 아니죠. 이거 금방 까잖아, 금방. 야, 나 진짜 나 소질이 있다. 나 지금 새로운 길을 찾은 것 같아. 한 번에 쫙 진짜 뜯어져.
이거 봐, 얘도, 얘도, 어, 이거, 이거 너무 속, 이거, 아우, 속 시원해. 와, 이거 봐, 뚜껑처럼 열렸어.
그러니까 뭔가 딱 이런 느낌.
예! 이거 이제 더 이상 여기 못 올라가요, 이제. 이거, 이거, 이거 하는 것도 기술인 것 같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 눈에 안 매운데요, 얘네들은?
나는 조금 매워.
아, 근데 난 선글라스 껴서 그럴 거야.
아니 아니 그렇게 수다 떨지 말고 빨리빨리 하셔야 돼. 아니 아니 그렇게 수다 떨지 말고 빨리빨리 하셔야 돼. 여기 한 방 더 있고요. 한, 한 분은 양파를 좀 썰어주세요.
사장님도 좀 하세요.
썰어주세요.
사장님도 좀 하세요. 어.
난 많이 했어요.
네.
이제 짬뽕은 반으로 갈르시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반으로 갈르셨으면
이렇게 하라고요?
아니 지금 이야기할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하셔야 돼. 자, 얼른 얼른.
짜장면.
사장님은 손님 할 때 빨리 먹으라고 하죠, 그렇게. 빨리 나가라고, 손님.
빨리 맛있게 드시라고 그러시죠.
자, 이제 짜장면.
자, 얼른 얼른.
짜장면은 이제 간단해요.
얼른 얼른 하셔야 돼. 얼른 얼른.
이렇게 하시고,
아, 이건 좀 크게 쓰는구나.
아, 이게 저게 더 쉽네. 요거는,
이건 좀 약간 크게 쓰는 거죠, 해가지고.
네네.
어.
이거 어떻게, 난 이거 망칠 것 같은데요, 선생님?
소스에 그렇게, 그렇게 쓰셔도 돼요.
아유, 그 선생님은 진짜 빨리 하셨는데 나는 그렇게 빨리 하면 손가락 다 찢어질 것 같아.
그러니까 칼질을 그렇게 오랫동안 하신 거야.
어, 눈 맵다.
어우. 참, 요리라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오케이.
그래도 많이 했어.
자, 이제 뭐, 뭐 해요?
다음은 이제 홀 음, 반찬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아. 어, 이거 진짜 금이죠?
반찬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어, 이거 진짜 금이죠? 와.
춘장하고 단무지, 양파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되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이게 왜냐면 이게 양파가 옆에 가면 색깔이 안 변하는 거죠, 진짜야.
맞아.
여, 역시 돈 많이 벌. 짜장면 많이 팔려.
근데 이거 이제 여기다가, 아, 여기 나눠, 나눠서.
아니요. 예, 나눠서 담아야 돼요.
아, 이거 그거.
아, 요거 이렇게
예쁘게.
어, 나 이거 제일 좋아, 이거 제일.
나눠가지고
아, 그러세요?
내가 집에서 시킬 때마다 그 사람들은 세 조각씩밖에 안 주는데 너무 짜요. 여기는 더 주죠, 세 조각.
저희는 한 조각 더 추가할게요. 네 조각.
네 조각.
아, 숫자
특별히 박준형 씨가 얘기를 하시니까 네 조각.
사 안 좋잖아, 사 안 좋잖아, 사.
아, 이거 숫자 맞춰서. 그럼 다섯 조각, 다섯 조각.
합니다.
단무지는 다섯 조각, 양파는 네 조각.
네네.
이렇게 맞춰서
네 조각.
어, 다섯 개.
단무지 세 줄, 그리고 양파 두 줄.
네. 단무지 세 줄, 양파 두 줄.
사모님 이제, 네, 사모님 시범 보여주시죠.
해서 쫙 밀어주세요.
딱,
그, 사.
쫙.
어, 아, 아, 야,
그치. 아, 그, 그치. 아, 그, 이게, 이게 또 영업 비밀이야.
예, 이렇게 하시고
그치.
야.
양파는 아가씨들은 양파를 많이 안 먹어요. 그러니까 네 개씩 예쁘게 놔주시면 돼요.
어, 양, 양파 네 개. 여기 단무지 세 줄, 양파 두 줄.
네, 두 줄.
자,
나는 오늘 오시는 분들은 양파 조각 다섯 개.
나는 좀 많이 줘야 돼. 진짜로. 뭔지 알지, 형?
그것처럼 짜증나는 거 없어.
맞아. 별로 안 주면.
왔는데 플라스틱 봉지 안에 한 세 개밖에 안 주면은 와, 이거 갖고 어떻게. 그래서 이렇게 뭔지 알지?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 씹어서 먹어야 돼.
맞아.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야, 근데 진짜 이게 항상 음식점들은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항상 되게 많아.
그럼.
그 전날부터 새벽에 영업 끝나고 난 다음에 소스 같은 거, 고깃집 같은 경우 고기 재야 되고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렇지.
해가지고 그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다 됐습니다.
네.
하나 더 주세요. 요거, 요거 춘장, 여기에, 여기 양파, 여기에 그 뭐야 저기 단무지 이쪽, 아, 그치, 단무지 여기가 그거잖아, 양파.
아니야, 단무지가 여길 거야. 양파. 난 춘장, 그래서 우리 엄마 이름이 춘자거든. 사실은 하자인데 춘자로 돼 있어갖고 내가 그럴 때마다 그랬어요. 지금 조금 졸립네요. 그 양파 때문에 눈이 매워서.
많이 매우시죠? 그래도 너무 잘하시는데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이제 오시면 어떻게 빨리빨리 하세요. 빨리빨리.
네.
빡빡 닦아주세요.
네.
아니, 아니, 그렇게 수다 떨지 말고 빨리빨리 하셔야 돼. 양파를 좀 썰어주세요.
사장님도 좀 하세요.
많이 매우시죠? 그래서 너무 잘하시는데요? 울지 않고.
어, 이렇게, 이렇게 말해주시니까 또 열심히 하게 되잖아, 그지?
배달은 한번 나가면 더 갖다 드릴 수가 없으니까 배달 단무지는 많이 드려야 돼요.
많이. 아,
와, 이거 봐.
그래서
이, 그거 하나 마음에 든다.
그치, 여기, 여기, 여기야.
그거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 여기, 이만큼이야, 이만큼.
그래서 한 여덟 개 정도 담으시면 돼요.
여덟 개.
내가 으로 주문하는데 너희들 누군지 알지?
개.
이제부터 기억해.
여기, 여기도
여기 들었죠? 보낼 때는 많이 줘야 되는데 난 항상 세 개.
박준형 씨!
네.
조용히 하고 들어보세요. 여기서 하이라이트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쫙 눌러주는 거.
아, 아, 와, 이거 어떻게 손가락이 되게 모양이 이렇게 돼 있네?
눌러줘서 딱 예쁘게 요게 하이라이트예요.
그럼 이거는.
예, 그렇게 싸, 싸주시면 돼요. 다 하셨어요? 열한 시인데 손님 오실 시간이에요. 빨리빨리 좀 해주세요. 빨리.
오케이, 싹 됐어.
싹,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돼. 이렇게. 자, 됐어. 자, 다 됐습니다.
아,
자.
야, 이거 이, 이 닭거이 맛있는 거야. 닭거이 맛있는 거야.
<laughs> 뭔지 몰랐죠. <laughs> 무슨 이거 여러분은 그거 느낌, 그 약간 달을 착륙했는데 우주인이 단무지 먹고 난 다음에 싹 집어넣는 그런 느낌 똑같은 거.
진짜 안 보여.
<laughs> 그치?
여기는 몇 년, 몇 년 하셨어요?
저는 중식은 한 이십 년인데 여기 가게 인수한 지 한 칠 년째 돼가요.
칠 년?
예.
중식을 시작하게 한 그 이유가 뭐가 있어요?
제가 첫 직장이 중화, 중국집의 그런 계통에 일을 했었어요.
네. 일을 했었어요? 아, 그래서 배웠구나.
네.
셰프님도 없더라도 사장님이 할 수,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다 이걸?
저는 요리 못하고 아까 그분은 제 남편이니까 남편이 하죠.
아, 남편이세요?
예, 예.
어, 그렇게 해서 가셨고. 그럼 거기서 처음 만나신 거예요?
예, 사내 커플이었어요.
거기서 해서 그러니까.
아, 사내 커플이고 남편이 이제 신입사원으로 들어왔는데 그래서 어, 보니까 되게 착하더라고요. 돈 버는 건 없는데 돈 버는 건 없는데 많이 착했어. 그래서 결혼했죠.
아, 그런 말까지 할 필요가 뭐, 남편이 들으시면 되게 섭섭하실 것 같아요.
어, 예. 아이랑 이렇게 네 분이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귀엽네.
자, 몇 분이세요? 두 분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서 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来来来来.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니, 어, 맞아. 이름이 누군지 아냐고.
몰라?
몰라?
아빠 알아?
아니, 아빠는 알지. 그 지오디는 알아? 지오디?
어?
지오디.
제이오디?
G O D.
God?
어, 그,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 이름인데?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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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는데. 아, 기억이 안 나. 아, 생각해내 나의 두뇌야.
청 칠 번 테이블 들- 가셔서 주문 받고 오다 놓고 하는 거 좀
연지권장. 칠 번 테이블이요.
어, 어, 그거를 그
해보실까요? 네.
저기 혹시 뭐, 뭐 시키실 거나, 네, 식사 주문.
어, 식사 주문하세요.
네. 저기 혹시 뭐, 뭐 시키실 거나, 네, 식사 주문.
어, 식사 주문하세요.
시키실 거나, 네, 식사 주문.
어, 식사 주문하세요.
네.
간짜장 하나,
간짜장 하나,
간짜장,
그다음에 삼선 짬뽕 하나, 군만두 하나.
삼성, 아, 삼성 짬뽕 하나, 군만두 하나, 간짜장 하나, 삼성 짬뽕 하나, 군만두 하나.
삼선, 군만두. 고래 세 개면 돼요?
네네.
간짜장 하나, 삼성 짬뽕 하나, 군만두 하나. 네. 간짜장 하나, 삼성 간짜장, 간짜장 하나, 그 다음에 삼성 짬뽕 하나,
네, 예, 예. 삼선
짬뽕 하나, 그리고 군만두 하나.
그 다음에 군만두, 군만두 주문 완료.
주문 완료.
요건 이제 빌제에 갖다 드리면 되는 거죠.
빌지 해주셨어요.
지금 주는 거예요, 이걸?
이거 몇 번이에요?
이거는 홀 삼 번 가셔야 아, 예.
또 삼 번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게 짬뽕 곱빼기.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짬뽕밥. 그리고 요거는 밥. 그리고는 사라. 맛있게 드세요. 와, 진짜 잘 먹는다.
아, 그럼요.
응?
네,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주문, 주문하실 거 뭐 있으시면은 <laughs> 찹쌀 탕수육, 소자, 찹쌀 탕수육, 소자, 삼성 짜장 하나, 하얀 짬뽕,
저도 간짜장이에요.
간짜장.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됐어.
나
삼선 간짜장 두 개.
삼성 간짜장 두 개지.
손톱으로 찍으셔야 좀 잘 찍혀요.
간짜장.
하나 더 찍으시면 돼요. 예.
그럼 됐어.
그래서 주문 완료 누르시고요.
그
어? 낙지 때문에 집게랑 가위 같이 놔주셔야 되거든요.
청일번.
그 아줌마들
어.
네.
저 안에.
통으로 나를 싸서 자기가
그래서.
진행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 은혜 안에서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칠리 청일 번. 청일 번. 칠리였습니다.
엄청나네.
자, 간짜장 나왔습니다.
와, 다 먹었네? 다 이 근처에서 사세요? 네? 이 근처에서 사세요? 어, 손, 손가락 왜 이러세요?
아, 뭐, 다쳐, 다쳐졌구나 해가지고.
아우, 그러니까 코를 그렇게 파시면 안 돼요. 뭔지 알아요? 코 파실 때 살살 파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어? 어, 예, 안녕하십니까. 삼선 짬뽕으로 세 개. 알겠습니다. 맛있게 보내드릴게요. 그 배달은 어느 분이 가실 거예요?
뭐, 같이 가는 거 아니에요?
같이 가야 되죠?
그냥 보시면은 카드를 이쪽에 꽂으시면 이제 금액만 이제 쳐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 어.
네, 카드 꽂고 제 카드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거 실수를 하게 되면은 백스페이스하고 이거 취소하려면 초, 빨간 거, 그죠?
취소는 여기 이 번.
아, 아, 어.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실수를 안 하시면 돼요.
야, 진짜 이렇게 배달하는 거 처음이야.
이거 이렇게 걸어서 배달하는 사람들 없어. 이거 무겁다.
그러니까, 그거 줘, 형, 이제.
아니야, 됐어. 넌 그거 들고 있잖아.
아, 이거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이거 해가지고.
아니야, 괜찮아.
여기다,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짜장면, 짜장면 배달 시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놓으면 될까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잠시만.
<laughs> 네, 맞습니다.
자.
했어?
어, 저, 근데 그거 어딨지?
그게 아니고 카드를 필요해.
어, 카드, 카드. 조심.
여기 영수증 여기 있잖아.
어, 어, 저기 있다.
이거 줄은 아시죠?
뭐지? 네네네네. 아, 걱정하지, 저 아까 또 여러 번 오늘 하고 와가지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와, 근데, 근데 여기 아늑한 데서 이렇게 넷이서 일하시면 되게 재밌겠네.
네. 네. 자, 맛있게 드세요.
수고들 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배달 딱.
배달 왔습니다.
알았어요. 자, 자.
오, 아, 오, 아시네.
아, 이게, 아, 어떻게 할까요? 직, 이게 원래. 네, 일시불.
어, 어, 됐다. 오, 이거 잉크 떨어지기 전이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집 많이 파세요.
어, 형. 와, 그래도 진짜 뭔가 많이 했다, 형. 그지?
어,
단무지, 양파 까고, 청소하고, 걸레질하고, 서빙하고,
양파, 걸레질.
안녕하세요. 요. 뱀, 뱀, 뱀.
자, 수고하세요. 자, 예.
오늘 고생 많으셨으니까 이제 저희 집 음식 맛을 보셔야 되잖아요.
와, 자.
그죠?
어, 제일 좋은 시간.
비 오는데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식사 제가 모실게요.
어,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아,
와우.
<laughs> 많이 기다리셨죠?
뭐야, 이게 뭐예요?
깐풍기고요.
깐풍기.
이거는
이게 깐풍기.
와.
그리고 이거는 어항동군데 표고버섯에 새우 갈아 넣은 요리인데요.
음. 또 이것도 내주시는구나.
음, 음.
열심히 일하셔서 더 맛있을 거예요.
아, 불맛이 너무 좋아요.
진짜 맛있다. 이거 두 그거 하면은,
아, 좋다. 아, 아, 좋다.
어, 이걸 먹어야지 기름기가 딱 뭔지 알죠?
먹어.
오늘 비 오는데 너무 배달도 다니시느라고 고생하시고 그래서 일당을 준비했습니다.
아유, 아유, 아유.
와, 아이고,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이거, 이거 좋은 일에 쓰는 거예요.
저희가, 예, 서비스를 해드리고.
두 분이 너무 좋은 일 하시고 뜻깊은 일 하시네요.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오늘 진짜 이 돈도 받고, 이제 맛있는 것도 이렇게 먹고, 참. 이거 이제 뭐 살래, 형, 이걸로.
<laughs> 소화제. <laughs>
채널 S.